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로사입니다. 오늘은 정목 스님의 꽃도 꽃 피우기 위해 애를 쓴다에서 골라봤습니다. 폭식증에 걸린 스님과 해탈이라는 고양이의 이야기입니다. 해탈이 이야기. 살다 보면 신기한 일을 경험합니다. 큰 절에 살 때 이야기입니다. 벌써 수십 년 전 일인데 한 스님이 갑자기 폭식증에 걸렸습니다. 음식이 보이는 대로 먹어치우는 그 스님. 귀신 덮인 사람을 치료하기 위해 구병 시식을 하고 난 뒤 그랬으니 아마도 그 스님 또한 귀신이 덮어쓴 것이라 생각했죠. 음식이 눈에 보이기만 하면 먹어치웠고 배탈이 나는 것도 상관없었습니다. 그런 불가사의한 식욕은 정말 귀신이 덮어씌우지 않곤 일어날 수 없는 것이었죠. 목숨이 위태로울 것 같았습니다. 평소엔 전혀 음식 욕심을 내지 않던 스님이었기에 사람들은 더욱 당황했습니다. 그렇게 폭식증 걸린 스님을 보며 주지 스님 걱정 또한 남달랐습니다. 기도도 하고 타일러도 보고 음식을 감추어도 보고 아무 효과가 없었죠. 이렇게 밝은 세상에 귀신이 어딨냐고 주장하는 사람이나 귀신 따위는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말하던 사람들까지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힘을 인정해야 할 지경이었습니다. 절의 그런 분위기 때문인지 아니면 미물까지 귀신의 영향을 받았는지 절밥을 얻어먹고 자라던 고양이 해탈이마저 스님께 가지 않고 평소 그렇게 따르던 스님을 웅크린 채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그런 해탈이를 쓰다듬으며 하루는 주지 스님께서 해탈아, 너희 스님이 저렇게 병에 걸렸으니 이를 어쩌면 좋으냐? 널 그렇게 아껴주던 스님이니 네 목숨 바쳐서라도 저 스님을 구했으면 좋으련만 혼잣말을 했습니다. 희한한 일은 다음 날 일어났습니다. 해탈이가 없어진 것이죠. 아무리 찾아봐도 해탈이는 돌아오지 않았고 놀란 대중들이 산문 밖을 뒤지며 해탈이를 찾아 나섰습니다. 뜻밖에도 해탈이는 숲속 나무 아래 잠자듯 엎어져 죽어 있었죠. 해탈이 죽음을 본 주지스님은 어제 자신이 했던 말을 기억했고 죽은 고양이의 영혼을 위해 정성다해 기도 올렸습니다. 폭식증에 걸렸던 스님병이 나은 것은 그 뒤였습니다. 도저히 어떻게 해볼 수 없었던 스님의 식탐이 아물던 상처에서 딱지 떨어지듯 뚝 떨어진 것입니다. 아직도 가끔 그때 그 해탈이가 생각납니다. 말 못하는 짐승이란 표현을 우리가 흔히 쓰지만 그때 기억을 통해 저는 짐승들이 말 못하는 게 아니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들과 우리의 의사표현 방법이 달라서 그럴 뿐 가만히 마음문 열고 귀 기울여 보면 그들이 우리에게 하는 말, 그리고 우리가 그들에게 하는 말은 서로 소통될 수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 통로가 되는 것은 단 하나, 우리가 사랑이라 이름 붙여놓은 감정의 흐름입니다. 오늘은 해탈이 이야기 읽어드렸습니다. 책 읽는 로사였습니다.